아, 이건 못 참지. 어쭈구리. 야, 너 거기서 한 발 맞은 순간부터 너 뒤졌어 그냥. 요즘 갑자기 원딜에서 얘가 좀 뜨더라?
학살의 현장에서 난 피어오른다.
진 캐릭터 목소리 진짜 좋지 않냐?
처럼.
졸라 달달해. 만약에 진이 모닝콜을 때려준다고 생각해봐. 자기야 잘 잤어? 지기네. 룬은 이렇게 들어줄 거고요. 야, 요즘 진이 그렇게 존나 사기라더라? 요즘 랭겜만 돌리면 거의 매판마다 진이 보여요. 진이 진짜 일반 원딜들이랑 좀 다르잖아. 평타 메커니즘. 그러니까 네 발을 쏘면 장전하고 네 발 쏘면 장전하고 이런 느낌이 솔직히 좀 별론데, 저는 그래서 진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막상 하잖아? 그러면 이 새끼의 딜 뽕맛이 있어. 그게 진짜 개사기. 궁도 잘 맞추면 사기라고? 아, 그럼 그거 알지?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은 이거 군필콜이라 그러고 <laughs> 군대 안 갔다 오면 미필콜이라 그러잖아. 상대는 미스포춘이랑 세나인 것 같네요. 끌어봐, 끌어봐. 괜찮아. 묶었어. 그렇지. 일단 수학 뜯었고. 그렇지! 나이스! 되게 오래 싸웠는데 내가 못 잡았네 결국에. 아무튼 수학 2stack. 다음 템은 망토 하나 들어줄게요. 그리고 진의 핵심 궁극기까지 찍어줬습니다. 요 커튼콜 잘 맞추는 걸로 유명한 장훈이 한번 잘 맞춰볼게요. 난 네 발 쏘면 네 말 다 맞춘다는 마인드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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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제발 제발. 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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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궁극기 장전 커튼콜 뿡 뿜 뿜. 개새끼야! 미필이구만. <laughs> 아이씨, 어떻게 알았누? 빵! 나이스! 아니 근데 내가 뭘 하지도 않았는데 지금 13대2? 야, 게임 그냥 개 터졌네. 이거 그냥 서렌판인데? 우리 원딜 02라고요? 그럴 수도 있지. 왜 그래. 원래 원딜의 역할이 뭐야? 숟가락이잖아. 숟가락만 잘 올려도 되는 거지.
승리.
여러분들, 그리고 진이 요즘 티어가 확 올라온 게 이유를 아세요? 요즘 메타가 케이틀린, 애쉬 이런 메타잖아. 평타 사거리가 길고 약간 라인전 빡센 상대에서 진이 좀 괜찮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진이 떠오른 그런 느낌이 있다고 하네요. 요즘 진짜 1tier 조합이거든요 저게. 모르가나 케이틀린. 저거 진짜 상대 개빡세. 봐봐봐, 벌써부터 개새끼 이거 까부는 거 봐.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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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이 새끼 뭐해? 왜 다가와? 얘 뭐하는 애지? 아니 쟤 그래 피하겠다고 우리한테 다가오는데?
가만!
나이스! 됐다 됐다, 이거 됐다. 나이스!
한 번 더! 마무리! 팡! 까비. 스타트가 너무 좋다. 1kill 1kill 스타트 너무 좋고. 오? 야, BF 나오는데? 원딜 입장에서 제일 좋은 귀환이 뭔지 아세요? 바로 이렇게 첫 귀환에서 BF 뽑을 때. 인정? 이거 들어가면 무조건 다 딴다. 오? 이건 좀 아닌데?
내가 간다!
나이스 합류! 나이스 합류! 뭔데 뭔데? 컷! 다음에 사일러스 여기 있잖아. 무빙! 아! 무빙 대실패. 자, 두 번째 템은 신속의 장화 바로 사줄게요. 이동 속도가 약간 느려. 방금 텔포랑 눈덩이 굴리기 브금 틀면 거의 LCK 합류 속도급이라고요? 응, 아니야. LCK면 애초에 무빙으로 피했어 나. 그렇지. 맞추고 팡! 팡! 그렇지. 아, 좋아요 좋아요. 야, 우리 파이크 좀 공격적으로 좀 할 줄 아네. 야, 이거 면역인데? 야, 그렇지. 힐 쓰고 달려. <laughs> 야, 이거 네 발을 다 맞추면은 되지 않을까? 달려. 덩, 둘, 셋. 아, 전멸을 써버리네. 어, 뭐야? 야스오다. 야, 야스오다. 어, 뭐야?
쭈빼기.
어, 좆됐다! 살려줘! 어? <laughs> 아니, 야스오 궁도 없이 온 거야? 우리 팀 너무 죽기만 함. 야스오가 거의 소년가장급이네. 네가 캐리해야지. 아니, 네가 캐리해야지. 너랑 내랑 캐리 싸움이야. 야, 진 세다. 갑자기 세졌다잉. 아니, 모르가나 여기 버렸냐? 저 모르가나님 안 오시면 얘 죽어요. 어, 모르가나님 근데 이거 늦게 오셔도 죽는데? 가게 두어라. 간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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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둠의 수확 9stack이죠. 싸움 엄청 많이 일어났다는 뜻.
넌 못 지나간다.
오, 좆됐다. 이거를. 그렇지. 나이스. 야, 나 궁 써볼게. 평타 한 대만 맞춰봐. 맞추고. 냅둬. 하게 두어라. 하게. 아, 나 미필콜로 이거 딱 죽여볼라 그랬는데 케일이 나갔네, 상대가. 나 너무 센데? 너 어딨어? 어? 맞았다. 아, 이건 못 참지. 어쭈구리. 야, 너 거기서 한 발 맞은 순간부터 너 뒤졌어 그냥. 너 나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한 대.
두 대, 세 대. 존나 좋은데? 진이 진짜 티어가 높은 이유가 있다. 케이틀린 상대로 라인전도 진짜 좀 쉽고 나쁘지 않아. 진짜 괜찮아. 이거 삼신기, 폭갈, 그리고 인피, 고연포 이렇게 세 개만 맞추면 진 폭딜 나오는 거 알지? 거기다가 어둠의 수확까지. 아, 도대체 딜 얼마나 나올까? 어쭈구리 숨을 곳은 없어? 너도 없어 이 새끼야. 너도 없어 이 새끼야. 뭐야 이거? 오? 야 잠깐만, 어?
Kill.
오?
Quadra kill.
야 펜타 줘, 펜타 줘, 펜타 줘, 펜타 줘 그냥. 그래 안 나갈 거 아니야. <laughs> 이 새끼 절대 안 주네. <laughs> 야! 자, 추하다. 펜타를 줄 거면 진작에 주지 좀. 아까는 씨발 장난이었어 이 새끼야. 어디서 킬 먹고 신나가지고 말이야. 어? 자, 이 새끼 궁 4발 맞추고 다 죽여볼게요. 갑니다. 한 발. 예, 나머지 3발 다 맞추면 가능성 있어. 둘, 셋. 미안. 와, 씨발 방금 봤어요? 1691? 야, 궁 써줄게. 간다. 57. 이거 온다.
죽어라 이 거머리야.
오? 살려줘! 니코야! 그렇지! 오, 씨! 이거 풀템은 어떻게 가야 되지? 일단 흡 나타나 가자. 피흡이 너무 없으니까 좀 너무 약해. 뻥! 뭐야, 잠깐만, 좆됐다. 야, 던졌다! 얘들아! 이거 진짜 지냐? 이거 진짜. 오? 4대5를 친다? 이거는 진짜 내 인생 역사상 가장 크나큰 치욕 중에 치욕이다. 이건 절대 안 돼.
Double kill.
더블 킬. 뻥! 그렇지. 오, 씨! 용에 1026 막 박히는 거 뭐야? 아니, 뭐 강타야? 아니, 강타네? 극딜로 갑니다. 피바라기. 지금 진 AD 638이고요. <laughs> 그렇지. 하나, 둘, 셋. 야, 이거 왔다 왔다 왔다. 이 새끼 왔다. 야, 이거 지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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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 좆됐다. 야, 이거 어떻게 막아 내가! 니들 왜 이렇게 많이 죽었어! 야, 이 새끼들아! 아니, 이거 진짜 pentakill 한번 줬다고 이거. 벙커만. 우리 재밌었잖아.
패배.
야, 이거 나 진짜 혼자 게임했네? 상대 케일이 없을 뿐이지 나 혼자 게임했구나 이 판에서. 게임 자체 구도가 상대는 야스오, 모르가나, 뭐 사일러스 이렇게 다 하는데 우리 팀 딜량 왜 이래? 그래서 시청자 욕할 거냐고요? 네. 야, 이 개새끼들아. <laughs>